왼쪽으로 봐주시고요. 네, 아, 청춘. 네. 우리 <laughs> 네, 보컬 유닛 조슈아, 우지, 도겸, 승관 씨입니다. 시선 그 상태로 왼쪽. 네. <laughs> 그 상태로 오른쪽. 그렇죠. 포즈 좀 보세요. 정말 베테랑들 아닙니까? 너무 멋집니다. 정면 뒤쪽도 봐주시고요. 자, 한번 여행 사진 한번 가볼까요? 여행 왔다 생각하시고 갑니다. <laughs> 네, 정면. 네. 오른쪽 시선을 맞춰주셔야 돼요. 오른쪽. 네, 아, 좋습니다. 와우. 자, 왼쪽. 아, 역시 퍼포먼스 라인이라. 자, TVN을 드시고 그걸 활용해서 또 함께 가볼게요. 마지막 사진. 자, 가볼까요? <laughs> 아, 호시 씨가 신났어요, 지금. 호랑이의 시선으로 정면 봐주시겠어요? 네. 이번에는 우리 여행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 신나는 여행 사진. 네. 앞에 우리 다른 유닛들 보셨죠? 민규 씨. 아, 좋아요. <laughs> 여행은 즐겁죠? 네. 자, 그 상태로 오른쪽. 와우. 그 상태로 왼쪽입니다. 아, 하트. 좋아요. 사랑이죠. 여행은 사랑입니다. 네. 그 상태로 오른쪽. 그 상태로 왼쪽입니다. 아, 좋아요. 시선 골고루 볼게요. 네. 아, 보니까 도겸 씨가 엄지척을 되게 좋아하는군요. 계속 엄지척을. 네. 자, 이번엔 왼쪽입니다. 저쪽 왼쪽. 네, 우리 디에잇 씨. 네. 자, 이번에는 오른쪽입니다. 에스쿱스가 몸을, 예, 오른쪽. 하트 가볼까요? 이왕 한 김에, 예, 다 같이 하트, 손하트. 자, 여러분 정면을 보시고 우리 salute 한번 외쳐볼까요? Salute. 아, 좋아요. 네. 갈까요? 하나, 얼굴만 안 가리게. 자, 하나, 둘, 셋. Salute. 와우. 자, 오른쪽입니다. 하나, 둘, 셋. <laughs> 마지막 왼쪽입니다. 하나, 둘, 셋. Salute. 아, 멋져요, 정말. 나나투어 with 세븐틴. 파이팅!